혹시 이 아이디 본주님 어디 계십니까? 어디 계세요? 아, 희희님이세요? 구독을 지금 누르시지 않았나? 사 개월, 잠깐만요. 구독을 언제 했는지 좀 볼게요, 사장님. 지금 유튜브에 계세요? 아프리카에 계세요? 아, 보기만 했어요. 아, 구독을 안 눌렀다는 게 진실이었군요. 아하, 그냥 떠봤는데. 아, 그냥 떠봤는데 걸리셨네. 언제 했는지 저 기억도 안 났는데. 허허. 음, 너무 하급 어그로에 끌렸지. 아, 죄송합니다. 다음. 아, 못하지. 음, 아, 못하지. 어떻게 해. 사 개월 됐는데 구독을 지금 눌렀는데. 그렇잖아. 사냥 테스트 상자깡 구독. 자, 질문부터 봅시다. 항삼세 명왕을 만들고 나서 노부츠나를 작업하려고 합니다. 근데 항삼세는 있다는 거? 이게 또 관건인데 막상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받으니까 어, 육육오 밖에 레벨업 만들었는데 후회가 된다. 아, 불도가 이백오십이고 각도가 이백사십오였어요. 근데 항삼세 보텟이 육백오십오 개야. 차라리 더 레벨업하고 더 받을걸 후회되는 거잖아요. 늦었지 사장님. 음, 만들고 나서 후회하면 뭐해. 어, 뭐 대놓고 위로받고 싶다라고 하셨는데 죄송합니다. 예. 아, 늦었지 뭐. 아, 뭐 어떻게 하고, 아, 뭐 만들었는데, 그쵸? 제가 실수하는 부분이 있을지 몰라. 어, 위의 내용과 다르게 다른 진로가 있으면 그럼 결국에는 어, 처음부터 끝까지 좀 봐야지 알겠네. 그쵸? 어, 좀 처음부터 좀 자세하게 볼게요. 어, 오늘 처음 오신 분이니까 어, 방송을 사 개월 봤는데 오늘 방송엔 처음 왔어. 그치? 음, 자세하게 봐야 돼. 오늘 초면이라. 아하, 잠시만요. 어, 요 아이디의 본주님께서 아, 초면이라 돈을 어떻게 보낼지 몰라 이렇게 보낼게요. 어, 위로가 안 돼서 적게 보냅니다. 항상 화이팅 하시고 만 원 받으세요 라면서 카카오페이로. 음. 일단은 요거는 안 받아볼게요. 어, 안 받아보고 어, 다시 다시 돌아가면 돼. 걱정하지 마. 아, 위로가 안 됐대. 어, 위로가 안 돼서 만 원이었어. 그럼 위로가 되면 달라질 거 아니야, 그치? 이게 또 관건인데 어, 막상 도철과 불도를 만들었더니 육백오십오를 받았습니다. 막상 만들다 보니 육백육십오 개를 받을까 후회가 되네요. 아이고, 아, 좀만 더 하지. 그래도 육백오십오 개면 별로 차이 안 나. 어, 저도 아마 육백사십 개였나 받았나요? 저보다 높아요. 저보다. 육백오십오 개면 풀보야 사실. 아, 뭐 이게 뭐가 달라. 이거 육으로 해도 몰라. 그렇잖아? 이미 만들어버린 걸 어쩌겠어요. 늦었어요. <laughs> 다음부터는 무조건 위로부터 한다.
어, 지금 제 여친과 같이 보고 있습니다. 어, 제 여친 이쁘다라고 한 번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라고 하시는데, 아, 그거를 제가 하면 안 되는 거 아닌가요? 아, 물론 푸사가 여자친구분 푸사야. 아니, 내가 이거를 보고 이쁘다고 하면 그러면 내 여친은 이 말을 듣고 나한테 뭐라고 하겠어요? 나를 죽일라 그래? 자, 볼게요.
猛虎虎，跟你说过，在修理枪具时不要跟我说话。
이 정도면 거상에다가 현질을 한 이백만 원 한 것 같은데? 어, 그치. 지금 계정 보니까 지금 이게 무자본으로 한 건 아니야. 어, 한 이백만 원인가 삼백만 원인가 했어. 어, 듣고 계시죠? 어, 한 이백만 원인가 삼백, 아, 삼백만 원? 한 사백 했나? 거의 한 월급을 여기에다가 박았던 것 같은데, 느낌이. <laughs> 한 사, 그렇지. 아, 이 정도면 아반떼 하나 들어갔지. 그렇지. <laughs> 오백. 그렇지. 그렇지. 더해. 더. 오백. 더. <laughs> 육십만 원 거짓말하지 마세요. 육십만 원이 이게, 이거 어떻게 돼? 거짓말하지 마. 육십만 원인데. 음, 사, 오백은 해야지. <laughs> 음. <laughs> 그렇지, 그렇지. 더해, 더. 더. 반대로 암살해. 여친님, 샤넬백 두 개 들어갔어요. <laughs> 샤넬백 두 개. 그 다음에 지곡천왕, 이 지곡부랑 일단 화염셋이 없어. 나 항삼세 나왔고, 지금 상황에서 두 번째로 가장 먼저 가야 되는 거 아바타를 가야 돼요. 아바타. 지금 본주님은 노부츠나를 가겠다고 이제 말씀을 하셨는데, 전설장수를 갈 게 아니라 아이라바타를 가야 돼요. 아이라바타. 이게 맞아. 어, 제가 이제 거상에서 항상 이제 얘기하는 거는, 이제 사천왕이 나오면 강주박이 나오고, 강주박이 나오면 어, 항삼세가 나오고, 항삼세가 나오면 아바타가 나와요. 아바타가 나오면 이제 대위덕이 나오고, 대위덕이 나오면 전설장수 순이에요. 항상 전설장수는 맨 마지막에 가는 게 전설장수예요. 그래서 지금부터 돈 벌리시는 걸 이제 어떤 걸 하면 돼요? 예, 아바타에 투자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아바타가 아마 어, 캐시로 따지면 한 백만 원 하지. 그치? 무기까지 하면 이백만 원 하나? 아, 비싸. 어, 아바타가. 어, 십만 원은 택도 없지. 그치? 지금 본주님이 어, 눈치 보고 계신데 캐시 얘기하면 안 된대. 자, 안녕히 계세요.
음.
Could you be?